네, 안녕하세요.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. 자, 오늘 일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프로토 승부식 육십칠 회차 말씀드리면서 일요일 경기 축구만 네 경기 한번 가져봤습니다. 어, 최근에 야구 경기가 좀, 어, 제 생각과 너무 반대로 나오는 경향이 많아서 오늘은 좀 야구 쉬면서, 어, 축구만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조금 야구는 쉬면서 다음 주 화요일 날 다시 한번, 어, 다음 주 화요일 심기일전에서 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 K리그 한 경기 제주와 강원 경기, 그리고 J리그 한 경기는 가와사키 나고야, 세리 한 경기 아탈란타 피오렌티나, 그리고 K리그 투 한 경기 천안시티 충남아산 경기 세 경기 포함해서 이렇게 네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. 이 중에 세 경기는 승무패 들어가 있는 경기들입니다. 그래서, 어, 승무패 때 제가 한번 다뤘던 경기인데, 어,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면서 그리고 승무패 한 가지만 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가 제주와 강원의 경기. 제주 지금 육 승 이 무 칠 패, 지금 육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. 강원은 칠 승 삼 무 사 패, 승점 이십오 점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승점 차가 지금 오 점 차가 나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는 네 번의 무승 후 일 승 사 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어, 최근 전적 삼 승 일 무 일 패 제주, 사 승 일 무 강원. 강원의 상승세가 좀 더 가팔라 보이고 있고 또 삼 연승을 거두고 있기 때문에, 어, 사 연승에 도전하는 강원 에프씨입니다. 어, 윤정환 감독의 축구가 수비를 바탕으로 하면서 또 야구 선수 그리고 이렇게 역습으로 인한 한방을 노리는 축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실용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골 결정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있다 보니까 상당히 좀 실용적인 효과가 나오고 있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. 자, 반면에 제주 직전의 경기에서도 일 대 영으로 승리를 하면서 최근에 두 경기 모두 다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 홈, 어, 경기에서도 지금 승리한 경기가 대부분 다 일 대 영의 그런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제주는 일 대 영 승부. 그렇다면은 이번 경기, 어, 제주 입장에서도 강원에게 무실점의 경기를 펼칠 확률도 높고 또 강원도 제주에게 실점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영 대 영의 그런 무승부가 날 확률이 제법 많은 경기라 보여지고, 어, 아니면은 두 팀이 그래도 한 골씩은 기록하면서 일 대 일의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이 많지 않나 생각해보는 경기입니다. 첫 번째 경기 제주와 강원 경기는 무승부 그렇게 말씀드리고요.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언더 쪽에 두 골 이내 승부가 예상됩니다. 언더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제주 대 강원 경기는 무승부 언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 이제 삼백팔십이 번 가와사키 대 나고야 경기. 자, 이 경기도 축구 승무패 말씀드렸던 경기고, 어, 나고야의 승리를 말씀드렸던 경기입니다.
지금 배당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가와사키 승은 올라가고 있고 무승부와 나고야 패는 배당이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. 가와사키 사 승 오 무 칠 패 기록하면서 지금 승점 십칠 점 십육 위, 나고야는 팔 승 일 무 육 패 승점 이십육 점 칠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자, 나고야가 직전 경기 교토상가의 그런 아쉬운 경기 일 대 무승부를 거두면서 약간의 흐름은 좀 어려운 경기를 펼쳤는데 그래도 원정에서만큼은 또 삼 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. 세 경기에서 멀티 득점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한 번 더 좀 기대를 해보고 싶고요. 가와사키는 직전 경기 가시와 홈에서 무승부를 거두면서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만을 거두고 있습니다. 약간은 좀 처져 있는 그런 모습, 어, 시즌 초반에 그런 삐걱거렸던 모습이 계속해서 지금 이어지고 있는 네, 가와사키입니다. 상대 전적에서는 두 팀이 이 승 일 무 이 패, 뭐 백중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이 패의 가와사키, 삼 승 일 무 일 패의 나고야. 어, 약간은 나고야가 좀 더 좋은 그런 흐름은 이어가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. 일단은 뭐 가와사키, 나고야 두 팀 다 그렇게 확실하게 좋지만 않지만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나고야가 조금은 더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. 어, 백중세 그런 상대 전적, 그리고 최근에 원정 경기력이 조금 더 나아 보이는 나고야가 그래도 지진 않는, 어, 경기는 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나고야가 승리할 수도 있는 경기 저는 햄패 예상해보고요. 자, 언더버 같은 경우는 뭐 두 골 차 이내 승부가 예상됩니다. 이 경기도 두 팀 다 최근에 그런 득점력 자체가 좀 다운되어 있기 때문에 두 팀 다 한 골씩은 뭐 기록하더라도 뭐 두 골 이내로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 가와사키 나고야 경기는 햄패 언더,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네, 무승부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이제 사백팔 번 천안시티와 충남 아산의 경기. 제가 이 경기도 승무패에서 말씀드렸던 경기인데, 어, 승무패에서 제가 무승부를 말씀드리면서 천안시티의 승까지 한번 가져가보자 했던 경기입니다. 어, 천안 지금 사 승 삼 무 육 패 승점 십육 점 십일을 기록하고 있고요. 충남아산 사 승 오 무 오 패 승점 십칠 점 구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뭐 승점 차도 얼마 나지 않고 상대 전적에서는 다만 지금 충남아산이 일 무 사 패 어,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. 충남아산이 의외로 천안과의 경기에서는 좋은 경기력을 보였던 경기가 계속해서 있었고, 다만 이제 마지막, 어, 대결이었었죠. 충남아산 홈경기에서는 이 대 무승부를, 어, 거뒀던 경기가 있기 때문에, 어, 한 번 더 무승부 가능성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.
어, 충남에게 천안이 한 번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는데, 어, 최근에 천안 경기력도 나쁘지 않죠. 어, 천안도 최근에 경기에, 어, 이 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. 부산 그리고 성남에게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모처럼 어, 좋은 경기력을 가지고 홈으로 돌아왔습니다. 한 번 더 홈에서 승리할 가능성도 있고 어, 최소한 지지는 않는 그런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천안과 충남 경기는 천안의 일단은 승리, 그리고 무승부까지도 보는 경기, 제가 승무패에서는 승부 투픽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참고들 하시고요. 일단 핸승 예상하고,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이 경기도 마찬가지 두 골 이내의 그런 승부, 두 팀 다 골 결정력이라든지 득점력이 뛰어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언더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천안시티 충남아산 경기는 핸승 그리고 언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 이제 마지막 사백삼십오 번 아탈란타와 피오렌티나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세리에 마지막 경기죠. 다 경기가 끝났고 이 경기만 남아 있습니다. 지금 아탈란타는 이십일 승 육 무 십 패 승점 육십구 점 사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. 피오렌티나는 십육 승 구 무 십이 패 승점 오십칠 점 팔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아탈란타는 이제 무패팀이었죠. 레버쿠젠에게 승리하면서 유로파 우승을 거뒀고, 그리고 피오렌티나는 아쉽게 또 한번 유로파 컨퍼런스 경기에서 올림피아에게 연장 가서 지는 경기를 했습니다. 두 팀이 극명하게 분위기가 다른 그런 모습을 갖고 경기에 임할 것 같습니다. 자, 상대 전적에서는 이 승 일 무 이 패, 뭐 백중세를 보이고 있고, 어, 최근 전적 다섯 번의 대결 사 승 일 패의 아탈란타, 피오렌티나는 이 승 이 무 일 패 기록하고 있는데, 아탈란타가 올 시즌 뭐 홈 경기력이 뭐 상당히 좋죠. 홈에서는 거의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홈에서의 승리, 또 유로파에서 우승하고 나오는 홈 경기이기 때문에 또 관중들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축제 분위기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. 아탈란타는 좀 힘을 내면서 승리할 가능성이 많지 않나, 제가 볼 때는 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자, 피오렌티나는 팔 위에 지금 처져 있는데 뭐 무리할 이유가 전혀 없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뭐 순위상으로도 그렇고 또 마지막 경기 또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굳이 뭐 무리해서 선수들을 마지막 경기에서 부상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노출시킬 이유가 전혀 없지 않나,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. 아탈란타가 좀 더 우세한 경기를 펼치면서 어, 승리를 가져갈 걸로 예상되고요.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두 팀 다 부담 없는 경기 되다 보니까 좀 더 공격적인, 공격적인 흐름의 그런 축구를 할 것 같습니다. 아탈란타가 승리하면서 한 골 이상의 그런 경기력, 어, 한 골 이상씩은 기록할 것 같습니다. 오버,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아탈란타, 피오렌티나 경기는 홈승 오버 햄무, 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네 경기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이번 한 주 좀 어렵게 제가 한 주를 보냈습니다. 좀 신경 쓰면서 했는데도 의외로 결과가 나오지 않았던 부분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야구에서의 그런 엇갈리는 승부에 대해서는 좀 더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. 앞으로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해서 그리고 적중시킬 수 있는 경기들 잘 선별해서 다음 주부터는 경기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항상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해서 적중시키는 날이 좀 더 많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월요일 경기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